정규 학생회 임원을 뽑으려고 우리 모두 모둠회관에 모였어요. 학생회 임원이 되어 우리 합천 학생들을 위해 노력한다고 약속하며 공약을 말하는 모습이에요. 열띤 후보 유세를 한 끝에 조아연 회장과 권태현 회장이 뽑혔어요.
잘한 것 같아요.
2021년 우리는 색다르게 학생 동아리 활동을 했어요. 학생들이 원하는 동아리 공모를 받고 친구들이 함께 계획을 짜고 1년간 운영을 하는 것이었지요. 동아리는 게임으로 코딩을 하는 마크 에듀코딩 동아리, 그림을 그리는 꾸마트 동아리, 음식을 만드는 쿡 동아리, 게임 맵을 만드는 로맵 동아리, 스포츠 동아리가 운영되었어요. 정규 학생총회가 열렸어요. 각 반의 회장, 부회장들이 모였답니다. 정규 학생총회에서는 학생회 자치규정과 생활규정을 정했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었었죠?
복도에서 뛰지 않기, 공용 물건 장소의 규칙을 정해 깨끗이 사용하기 등이 있었습니다.
사회 프로젝트 수업으로 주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책을 제안했어요. 이에 교장 선생님께서 6학년 교실까지 와주셔서 직접 답변해 주셨답니다. 이번 미술 시간은 특별하게 크롬북을 활용한 디지털 미술 수업을 했어요. 크롬북을 활용해 멋진 캘리그라피를 써 작품을 만들었죠. 국어 시간에 지은 시로 6학년은 시화전을 열었어요. 누가 누가 제일 잘 지었나 투표를 해보기도 했지요. 누가 가장 잘 지은 것 같나요? 우리들의 꿈을 표현하기 위해 SNS로 나의 진로를 알려봐 미술 진로 수업 결과물이에요. 정말 개성 넘치지 않나요?
크롬북만 있으면 공부 끝! 열심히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죠? 크롬북을 제공해주신 교토쌤 감사해요. 10대1의 경쟁률을 뚫고 교토쌤이 진행해주신 삼성 주니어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프로그램 4월부터 시작! 우리 반 친구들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6학년은 자신의 직업이 아닌 친구의 직업을 조사해 PPT를 만들었어요. 이제 더욱 친구들의 직업에 대해 알게 되었겠죠? 우리 학교가 학생 참여 예산제 활동 등 학생 자치 활동을 잘한다고 소문이 났어요. 충남교육청에서 우리 반을 홍보하기 위해 사진과 영상을 촬영해 갔답니다.
사랑, 꽃, 꿈, 빛, 행복, 배움 모둠이 함께 모여 골드버그를 만들기를 하였어요. 직접 만든 기계가 움직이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제가 이번 시간을 통해 골드버거라는 것을 처음 만들어 봤는데 막상 해보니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근데 다 만든 것을 보니 재밌고 뿌듯하였습니다.
과학적인 원리로 움직이는 골드버거를 만들어보니 흥미를 느꼈습니다.
운동회와 상상놀이터 기억나세요? 운동회를 하고 상상놀이터를 즐겼습니다. 바이킹, 에어바운스 등 아주 즐겁게 놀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모두 재미있었나요? 합천초등학교에 새로 생긴 VR 체험실에서 처음으로 VR 체험을 해봤어요. 6학년 모두 신기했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버스 타고 청양 나들이를 갔어요. 6학년과 5학년은 청양 곳곳을 돌아다니며 청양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되었어요. 상의사, 다락골 줄무덤 성지, 모란리 등 정말 많은 곳을 구경하고 왔답니다. 6학년과 합천 학생들은 어린이날을 기념해 고운식물원을 다녀왔습니다. 여러가지 동물들과 식물들도 보고 아주 재미있는 하루였습니다. 꼬물꼬물거리는 손가락으로 바느질을 하고 있어요. 과연 우리 바느질 결과물이 잘 나왔을까요? 교육부의 원격 연선 진로 멘토링을 통해 제비 박사님의 제비 이야기를 들었어요. 스승의 날을 맞아 6학년은 깜짝 프로젝트를 준비했어요. 학교 곳곳을 돌아다니며 선생님들에게 예쁜 꽃다발을 전달해 주었답니다. 예쁘게 사진도 찰칵!
선생님들께 꽃다발을 드렸을 때 선생님들이 좋아하셔서 마음을 느꼈습니다.
팝아트 시간에 만들었던 작품들이 전시됐다? 6학년들은 각자 자신들 작품 보느라 신났네요. 6월 11일 6학년과 다른 학년들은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호국보훈을 기원하는 현수막을 꾸며 만들었어요. 역시 합천초 친구들 멋지네요. 찾아가는 아웃도어 캠프. 아쉽게도 밖에 비가 와서 운동장에서 활동을 못했지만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어요. 점심시간에 6학년들은 직접 밥을 만들어 먹기도 했답니다. 사진은 괜찮아 보이지만 만들 때는 정말 네, 그랬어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첫 번째로는 현수막 꾸미기를 했고 두 번째로는 호국보훈의 달 챌린지를 진행하였어요. 3학년부터 6학년 몇몇 학생들이 참여해 주었답니다.
6학년이 되면 빠질 수 없는 학급 단편 영화 찍기. 6학년은 그걸 위해서 열심히 시나리오를 짰습니다. 다른 영화들에서 아이디어를 얻기도 했어요. 시나리오를 하도 안 쓰는 바람에 몇 주나 밀린 건 안 비밀. 6학년의 재능을 학교 후배들에게 나눠준다. 컴퓨터실에서 미리 캔버스를 3학년에게 알려주고 자유롭게 써보기. 소마트로프란 원반 앞뒤에 각각 다른 그림을 그리고 그것을 회전시키며 마치 하나의 그림처럼 보이도록 만드는 애니메이션 장치예요. 6학년도 그걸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회전시키면 어떻게 보이는지 궁금하죠? 안 알려줄. 여름방학 캠프 때 5, 6학년이 로봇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네요. 소리 센서를 이용해 박수를 치면 앞으로 가는 다람쥐 로봇도 만들었다 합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땡땡한 여름 답답하지만 마스크도 꼭꼭 잘 쓰고 재미있게 물놀이를 했어요. 6학년 런닝이나 잘 찾아보세요. 추석을 맞이하여 송편 빚기. 다양한 모양으로 송편을 빚었어요. 맛있겠죠? 조코쌤이 캠핑카까지 끌고 오셔서 캠핑 분위기가 물씬 났답니다.
6학년 주수아 시간에 만든 작품을 1, 5학년에게 설명하는 인공지능 프로젝트 수업 나눔을 했어요. 힘들기도 했지만 후배들이 잘 들어주어서 뿌듯했답니다.
하루 종일 영어 쓰기. 잠깐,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기는 바로 충청남도 교육청 외국어교육원이에요. 영어로만 쓰다 보니 2개 국어 정도는 거뜬히. 한글날을 맞아 3학년 6학년이 한글사랑 골든벨을 했어요. 사회는 규토쌤, 조상결 학생, 권태현 학생이 맡았습니다. 1등은 누가 차지하였을까요? 잘 생각해보세요. 6학년 학생들이 충남 괴짜 이근호 열상 과학대회에 참여하여 동상을 수여받았어요. 무려 2대예요. 6학년 최고! 6학년들이 세계 여러 나라 생활 모습을 조사하고 발표를 하고 있네요. 몽골과 러시아, 이집트 등 여러가지 나라들의 생활 모습을 알아보았습니다. 미리 캔버스로 PPT를 만들어 발표했는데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5월달에 심은 고구마를 10월달에 드디어 수확했어요. 잠깐, 동민학생 손에 들고 있는 거 고구마 맞나요? 엄청 크네요. 우리가 너무 소문이 났나봐요. 뭘 잘한다고요? 인공지능 수업을 잘한다고요. 선생님들이 인공지능 교육에 대해서 연수를 받는데 우리 수업 모습과 발표 모습을 촬영하셨어요. 촬영하시는 분들도 우리가 너무 잘한대요. 작년 선배들처럼 저희도 영화를 만들어 왔어요. 영화 제목은 우리에게 완벽한 비밀이 없다예요. 6학년 모두 정말 열심히 연기를 했어요. 내용이 궁금하죠? 영화 꼭 봐주세요.
남양초와 함께하는 공동교육과정. 지금 독도는 일본에게 빼앗길 수 있는 상황. 독도의 날을 기념하여 독도에 대해 열심히 공부해요.
유치원부터 6학년 모두 모든 회관에 모여 오페라를 관람하였는데요. 아름다운 노래로 오랜만에 귀호강을 하는군요. 멋있고 재미있는 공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성 주니어 소프트웨어 아카데미에서 우리 6학년을 촬영하러 왔어요. 최대한 멋진 표정. 매일매일 열심히 우도설 장구놀이 연습을 하고 드디어 학예회 때 공연을 했어요. 덩따따궁따궁 열심히 연주했어요. 6학년들 너무 멋지게 나왔다. 곧 졸업할 6학년 졸업앨범에 들어갈 사진 촬영. 기쁘기도 하지만 슬프기도 하네요. 치안군 어린이 안전 골든벨. 골든벨을 울릴 자는 누구인가? 6학년 김은채, 민동민, 조상결, 조홍상, 5학년 최종호. 충청남도 안전 골든벨 왕중왕전 진출. 왕중왕전 1위를 차지하지는 못했지만 수고했어요.
안전골든벨을 공부하고 외울 때는 정말 정말 힘들었지만 외우고 나니 생활에 많은 도움을 준 것 같습니다. 서천에서 선생님이 오셔서 저희에게 수업을 해주셨어요. 친환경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보기도 했답니다. 태양열 풍차도 만들었어요. 6학년을 위해 규토쌤이 쏜다. 6학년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규토쌤 차를 타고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을 보러 갔어요. 뒷자리 사람들 어디 갔나요? 안 보입니다. 영화가 끝나고 우리는 빵집으로 가서 빵도 얻어먹었어요. 규토쌤 짱짱! 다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맞이였겠죠? 몇 주 전부터 계획해온 떡볶이 파티를 하려고 마트에서 떡볶이 키트를 고르는 모습이에요. 수많은 떡볶이 중에 한두 개를 고르는 것도 정말 어렵습니다. 고심 끝에 고른 떡볶이 키트로 맛있게 떡볶이를 해먹었어요. 각 모둠이 서로 협동하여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 수 있었답니다.
코로나 때문에 수학여행을 못 간 6학년들을 위해서 교장선생님, 교감선생님, 규토쌤께서 졸업여행을 계획해 주셨어요. 다같이 세종으로 고고! 첫 번째 장소는 방탈출 카페. 다들 열심히 방탈출 카페 설명을 듣고 있어요. 방탈출하기 전 기념샷도 찰칵. 방탈출을 하러 이제 출발. 다들 어디 보는 거죠? 방탈출이 끝나고 머리를 많이 쓴 6학년은 머리를 식힐 겸 점심을 먹었어요. 점심으로는 카레를 먹었는데요. 얼마나 머리를 썼으면 한 명도 빠짐없이 정말 맛있게 뚝딱 했습니다.
밥을 다 먹고 호수공원으로 가 팀을 짠 후 2인용 자전거를 탔어요. 날씨가 추워서 고생은 했지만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사진 아니라 영상이야.
졸업여행의 마지막 코스. 우리는 다 같이 교보문고에 가서 책을 샀어요. 중학교에 가기 전까지 다 읽을 책과 평생 간직할 책을 골랐어요. 각자 산 책을 꼭 끝까지 읽어줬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합천초등학교 학생회장과 부회장 선거를 했어요. 이번 선거는 좀 일찍 했답니다. 결과는 두구두구 학생회장은 이세중 학생이 되고 학생부회장은 이세인 학생이 됐어요. 다시 돌아온 사랑꿈빛 주간. 사랑꿈빛 주간 시간에는 동아리 발표를 마치고 영화 시사회를 열었어요. 시사회가 다 끝나고는 6학년이 제작한 우리에게 완벽한 비밀이 없다 영화를 관람했답니다. 영화 시사회를 다 마치고 사랑꽃 꿈빛 행복 배움 모둠으로 팀을 맺어 VR 대회를 했습니다. VR로 대회를 열다니 요즘 세상 좋아졌네요.
점심을 다 먹고 합천초등학교 모둠회관에서 사랑 나눔 알뜰시장을 열었어요. 나에게 필요 없는 물건이 다른 사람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고 내가 낸 돈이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다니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사랑 꿈빛 주간 두 번째 시간, 합천 학생들이 오목대회를 하고 있어요. 누가 누가 이길까 예측을 해보기도 했지요. 다들 머리 안 아프나요?
다같이 협동하여 점프 점프 사랑꽃 꿈빛 주간 마지막을 장식한 협동 줄넘기. 총 줄넘기 넘은 수가 47개가 넘으면 교장 선생님께서 햄버거도 쏘신다고 하셨어요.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슬아슬하게 47개를 넘었어요. 합천초 친구들 대단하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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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